유명 연예인들과 협연을 해본 경험이 있으며 한 공연 하리라와 같은 규모 있는 스테이지 공연을 해본 경험이 여럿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본업은 대학생이지만 드럼 개인 레슨 교습실을 운영 중인 이강현이라고 합니다. 첫 달 월세 보증금 포함해서 육십 정도의 이제 장비를 구매하고 뭐 스피커나 아이맥 등 장비를 추가로 구매해서 총 이백오십만 원 정도를 투자를 하였고요. 첫 달 레슨생이 두 명 정도로 인당 십만 원씩 월 이십만 원 정도가 수익이 발생했는데, 지금은 레슨생이 좀 더, 좀 더 늘음에 따라서 더 많은 수익을 내고 있고, 이제 앞으로의 목표는 주 열 시간 정도, 한 달에 마흔 시간 정도를 투자하여서 월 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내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이 레슨이 이제 이 직장과 같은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레슨생이 변동이 생길 때마다 그때그때 수입이 감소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노쇼와 환불 이슈에 관한 문제인데요. 뭐 레슨생이 몸이 안 좋아서 레슨을 진행하지 못한다거나 사정이 생겨서 레슨에 빠지게 되면 그때 계획되어 있던 일정들을 이제 이행하지 못함에 따라 손실이 발생하는 편입니다. 가장 먼저 연습실 임대부터 홍보까지 이제 전반적인 과정을 이제 공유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음악적 기술이나 소양을 통해서 커리큘럼을 만들고 그 커리큘럼을 통해서 어떻게 레슨을 진행하는지에 대한 노하우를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네, 세 번째로 크고 작은 공연에 참가할 수 있는 방법이나 이제 음악인으로서의 진로에 대해서 조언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